안녕하세요, 푸파입니다. 오늘은 신청받았던 당고랑 메론 소다를 만들 거예요. 여동생이 요즘 대인형계에 관심을 많이 가지던데 나중에 여동생이 대신 해주는 음식 비슷한 걸로 콘텐츠를 해봐야겠어요. 제가 만든 수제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넣을게요. 메론 시럽도 슉슉, 체리도 넣어줄게요. 메론 소다 끝. 이제 당고를 만들게요. 물 줄줄. 저는 사실 당고를 안 먹어봤어요. 뭐야, 얘 왜 사투리 써? 어쨌든 그래서 당고를 어떻게 만드는지 맛이 뭔지 몰라서 이상할 수도 있어요. 꼬챙이에 하나 꽂아주고 나머지도 꽂아줄게요. 근데 당고가 소스가 있었나? 이제 주인공을 불러줄게요. 쏘가 왔네요.
지소야예. 잘 먹겠슈.
자,
다음에 맛있구먼요.
메론 소다도 한입해. 맛있지?
맛있어요.
이게 나야 창이지?
그건 진짜요. 불편하구먼요.
자기 혼자서도 잘 먹네요.
다음에는 이 나무 막대기는 좀 치우슈.
메론소다가 입에 맞았나봐요.
잘 먹었슈.
봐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뭘 만들까요?